엘리가 간다!
Please come to 캐리.
친구들 안녕!
안녕!
엘리 뭐 양떼 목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꼬마 캐리! 환영합니다!
음,
엘리, 오늘 우리 할 일이 엄청 많잖아!
그렇지. 오늘은 특별히 양들에게 먹이도 줄 거고요. 양몰이도 직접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까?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오늘 날씨 진짜 너무너무 좋다.
와!
그치?
완전 따뜻해요!
<laughs> 아,
우와!
<laughs> 우와, 여기 애기 동물 친구들이 진짜 많다. 저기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친구들이 어린 양?
맞아요. 원래 애기들 먼저 친해지는 거야.
그 좋은 생각이다. 우리 이따 제대로 양몰이 하려면 어린 양들부터 친해져야 되겠어.
그치? 맞아요, 맞아요.
좋았어. 들어가 보자.
어, 잠깐만. 저기를 조금만 볼래요? 아주 귀여운 친구가 보여.
자, 그럼 우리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이야, 아가 양들아, 우리가 왔다.
나와, 나와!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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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캐리, 스탑!
아가들아! 아가!
스탑! 야, 잠깐만, 꼬마캐리!
아, 돼지야! 돼지야! 아가 돼지야!
꼬마캐리, 일로 와, 일로 와.
왜요?
일로 와, 너 안 되겠어. 일로 오세요.
왜?
너 지금처럼 그렇게 으악! 소리 지르면서 아기 동물들한테 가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돼요.
Nope. 안 돼요. 방금 전에 봤잖아. 동물들이 놀라서 막 도망가는 거.
아,
아기 동물들은 특히 살살살살 만져주고 큰 소리 지르면 안 돼. 알겠지?
아 그러면 어떻게 다가가?
조용히 안녕, 안녕 눈높이를 맞추면서 안녕, 안녕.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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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줘봐요, 줘봐.
헉? 안녕. 아, 어, 뭐야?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가야, 이쪽으로 와봐봐.
먹이로, 먹이로 조용히. 아야.
이렇게 구나. 있잖아, 아가야. 내가 천천히 줄게. 조금만 기다려줄래?
이도.
아, 귀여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봐.
큰 소리 내지 않아도 우리 아기 동물들이 충분히 좋아하지? 응?
어, 귀여워.
맛있어. 엘리 눈에 엄청 귀여운 돼지가 있어요.
돼지.
진짜 너무 귀여워. 야, 어쩜 저렇게 귀여워? 우리는 먼저 저기 어린 양들부터 만나러 가자. 자, 자.
좋았다.
친구 잠깐만, 이 아이는 진짜 무슨 그림에서 봤던 애 같아요. 세상 행복하게 자고 있는 양. <laughs> 자, 엘리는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렇지, 아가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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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로, 일로. 어머, 어머, 어머. 그렇지. 너무너무 맛있죠?
친구들 너무너무 귀엽죠? 아주 파마가 잘 됐어요. 아, 저기 있는, 저기 있는 친구들한테 가볼까?
어디에?
근데 잠깐만. 자, 조심히 일어나고. 얘네들은 자는 건가? 어쩜 이렇게 귀엽게 자지? 자, 친구들. 이 친구들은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으니까 우리 조용히 조용히 저기 먹이 먹고 있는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자, 조심조심. 우와, 친구들 여기는 양이랑 돼지랑 같이 있어요.
어디에? 나 돼지한테 먹이 줄 거야.
어떡해, 여기 미니 돼지 숨어 있어. 어머, 여기 미니 돼지 천국이야. 어떡해. 저기 또 있어.
엘리, 돼지가 내 거 먹었다.
나 지금 돼지 만지고 있어.
잘 먹어, 잘 먹어요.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laughs> 그럼 꼬마 캐리, 우리는 본격적으로 양몰이를 하러 가볼까? 우와!
우와!
안녕 얘들아!
우와!
<laughs> 꼬마 캐리, 아까 우리 봤던 애기 양들하고는 완전 달라. 그리고 여기 정원을 봐. 완전 넓어!
엘리!
<laughs> 왜, 왜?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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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 그, 그, 근데 조금 큰 것 같은데.
응. 아, 물론이지. 아까는 애기들만 봤고 지금 여긴 다 어른 양들이야. 어른 양, 다 큰 양들.
그니까 너무 크잖아.
자, 괜찮아. 우리의 임무는 이 어른 양들에게 맛있는 먹이를 주고 집으로 안전하게 들여보내는 게 우리의 임무야. 알겠지?
그 밥만 주고 집으로만 보내주면 돼.
그렇지.
알, 알, 알겠어요.
간단하다고. 꼬마 캐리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요.
그래, you can do it!
I can do it! Do it, do it!
자, 좋았어. 그럼 지금부터 먹이 주는 것부터 시작해볼까?
좋았다!
자, 먹이 먹읍시다. 자, 우선 얘네들을 부르는 방법 알려줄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해요?
박수를 치면 와. 얘들아, 자, 봐. 진짜 잘 봐.
와.
얘들아, 밥 먹을 시간.
우와!
이거 싫어요? <laughs> 얘네들 왜 내 말 들어? <laughs> 어머.
잠깐만, 줄 섰어요.
자, 얘들아.
줄 섰다.
자, 이제 너희들에게 맛있는 밥을 줄 거야. 자, 기다려보세요. 자, 자, 오세요, 오세요.
우와, 잠깐만요.
나한테 오세요. 자,
우와.
자,
아이, 네, 네, 어, 잠깐만, 알겠어.
자.
줄게, 줄게, 줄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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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어머, 아까 애기들하고 차원이 달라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우와, 기다려요.
선생님, 이렇게 뿌리면 돼요? 뿌려요? 뿌려. 자, 얘들아, 얘들아. 자, 여기서, 자, 뿌린다. 우와! 그렇지, 그렇지, 뿌릴게. 우와! 자, 갑니다. 밥 먹어라. 유!
오, 와, 친구들 엘리는 지금 양들한테 둘러싸여 있어요. 자, 얘들아, 밥 먹자. 슈. 자, 사이좋게. 어, 오, 오, 힘이 완전 센데. 일로 오세요. 그렇지.
내가 여기 뿌려줄게. 아, 난 도지.
왜 그래? 괜찮아.
나는 그냥 이렇게 할래. 나, 난 도지 마.
뭐 하는 거야?
난 도지 마. 나 없어.
선생님, 여기 이렇게 뿔난 애가 남자예요? 수컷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기에서 진짜 멋있게 뿔난 애가 수컷이래.
선생님, 선생님, 이거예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요거, 요거.
맞아, 이 뿔. 우와!
우와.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양들에게 밥을 준 것 같고, 자, 이제 집으로 들여보내야 되는데, 자, 야, 먹이 어딨어?
아.
먹이를 우리가 유인해서 집으로 들여보내야 되거든. 먹이 어딨어?
아까 다 줬잖아. 내가 마지막에 뿌렸잖아. 나는 그냥 이렇게 할래. 나, 난 도지 마.
야, 그거 그렇게 다 뿌리면 어떡해.
왜?
우리 어...
엘리가 다 주라며.
아니, 다 주라고는 했지만 너가 생각을 했었어야지. 집으로, 집으로 보내야지.
아니, 다 주라고 해놓고 왜 나한테 지금 뭐라고 하는 건데? 아.
사람 친구, 우리가 집을 들여보내줘야 되는데요. 얘가, 얘가 지금 밥을 다, 다 줬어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는 엘리가 맨날 나를 맨날 나한테만 뭐래요.
얘가 대, 밥을 다 줬는데, 그래서 그런데 우리 <laughs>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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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조금만 좀 주면 안 돼요?
근데 그냥 드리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너무 재밌지, 그냥 줘도.
아니,
그래서
<laughs>
이렇게 맨날 재미를 따져.
그래서요, 그래서요. 알겠어요. 뭐 미션? 뭐 주세요. 빨리 주세요.
그냥 간단하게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아, 퀴즈. 퀴즈 간단하대.
<laughs>
오엑스만 맞추면 돼. 오엑스. 자, 갑니다. 문제.
뭔데요?
문제 주세요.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 잘 들어.
양은 송곳니가 있다, 없다. 있으면 O, 없으면 X입니다.
잠깐, 저런 문제를 내는 이유는 있지 않을까?
없어. 송곳니 없어.
확실해.
너는 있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있다.
있다? 난 없다는데 그냥 있다로 갈까?
아니, 아니야. 없다, 없다, 없다.
아니, 왜? <laughs>
없다야, 없다.
빨리 결정하세요.
아.
없다야, 없다.
어, 하나, 둘, 셋. X!
X! 이거 엘리 탓이야?
없다로 지금 정하신 건가요?
네.
정답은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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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요? 왜요?
잠깐. 야, 송, 야, 송곳니가 없으니까 아까 이게 오물오물.
왜? 아, 잠깐, 잠깐.
안 바꾸실 거죠?
<laughs>
<laughs> 무섭다.
우리가 어, 안 바꿔, 안 바, 안 바꿔요.
없어.
없어, 없어. 송곳니 없어.
네, 정답은 있다입니다.
아, 내가 있다고 했잖아. 아, 아, 내가 정말. 아, 와봐봐 빨리.
미안해.
나 생각이 있어요.
미안해. 미안.
빨리 와봐요.
어떻게든 집에 들여보내자.
아유,
야, 오늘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은데. 집에만 들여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죠?
나 좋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 너도 그 생각했지?
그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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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봐요, 이거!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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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laughs> 얘들아, 어, 좋아. 야, 꼬마 캐리 똑똑해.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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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저, 저기, 잠깐만, 저기 친구들도 들을 수 있게 이, 이거, 이걸 한번 이렇게 쳐줘.
나는요, 양치기 소녀야!
잠깐 봐봐.
그러면 와야?
자, 봐봐.
좋았다, 좋았다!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자, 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엘리, 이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밥을 이제 푸는 척해!
어디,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밥을 푸는 척해! 했다, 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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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디야? 집이 어디야, 어디야? 아, 엘리 이쪽으로 와야 돼!
자, 자, 집에 다 와가고 있어. 자, 풍차, 풍차.
얘들아, 여기, 여기야! 어디야, 집이 어디야, 엘리?
저 풍차, 풍차.
풍차야, 풍차?
자, 자, 일로 와. 와, 진짜.
엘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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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들아, 얘들아!
자, 지금.
요거, 요거야, 요거!
<laughs> 자, 자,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꼬마 캐리 집 봐, 잘 봐, 뒤에 보고.
잠깐만, 잠깐만, 저기 뒤에! 저기 뒤에!
하고, 어, 너 조심히 하고 해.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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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야, 잠깐만, 저기 뒤에, 뒤에 안 온 애들, 안 온 애들이 또!
자, 들어가. 너가 뒤에 있는 애들 데리고 와.
얘들아, 여기 밥이 있거든. 여기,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로 가세요. 여기, 여기 밥이 있어요, 밥이 있어요. 여기 밥이 있어요.
우와, 들어오세요.
들어가요, 엘리 들어가, 들어가.
Yes, come on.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너는 왜 안 가니?
야, 야, 무서워, 무서워.
너야, 너, 너 혼자만 가면 돼요. 좋았다, 좋았다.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야, 뭐해? 야, 뭐하냐고!
너는 왜 나오는 거야?
야!
왜 나와 너?
다 들어왔는데 왜 내보내?
내가 내보낸 거 아니잖아. 엘리가 내보냈잖아.
야, 너가 밖에서 뭐 했잖아. 내 지금 여기 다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이제.
야, 잠깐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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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 일로. <laugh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됐다, 됐다, 됐다.
자, 자, 얘들아.
우와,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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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뒤에 이걸 줘. 내가 뒤에 애를, 애를 맡을게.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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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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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야, 문 닫어, 문 닫어.
뭐야, 저기 뒤에 친구들 뭐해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다 가세요, 가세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우리 친구 들어가세요. 아니요, 들어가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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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들어가요, 들어가요. 일단 닫아요. 엘리, 저, 저,
저, 저, 야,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닫았다.
문 닫어. 너 거기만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아니야, 들어오지 말고 잘 막고 있어.
알겠어.
자, 얘들아, come on! 다시 내가 나가신다! 얘들아, 들어와! 자, 얘들아, come on! 그렇지, 그렇지, come on! Come on! 일로 오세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laughs> 오케이! 알았어! 오! <laughs> 오케이! 들어와! 자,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들어오세요! 자, 자, 들어오세요! 자, 자, 야, 얘네만 넣으면 돼, 얘네만! 야, 일로 와! 너, 나 들어갈게! 얘네, 얘네 두 마리만 넣으면 돼! 우리 할 수 있어!
내가 열어줄게. 이쪽을 연다.
어, 잠깐만.
이 친구부터, 이 친구부터.
<laughs>
아야야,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아, 잠깐만!
들어갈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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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 그렇지. 너가 들어와도 돼. 친구들.
어, 어, 야, 너 들어.
한 마리만 넣으면 돼, 한 마리.
너 들어갈 수 있다?
일로 와, 얘들아.
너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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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성공!
자, 빨리 가! 자, 들어가, 들어가!
야!
됐다, 됐다, 됐지야, 됐지야!
다 들어왔다!
됐지야! 됐다! 됐다!
얘들아! 아, 아, 야!
아이고, 아,
어, 꼬마캐리, 나는 목양견이 이렇게 대단한 강아지인 줄 몰랐어. 어, 어떻게 그 양들을 그렇게 순식간에 집 안으로 이렇게 확 들여보낼 수 있지?
엘리,
어쨌든 엘리랑 꼬마캐리는 안전하게 집으로 모두 들여보냈다!
휴. 뭐야?
아니지? 아니지? <laughs> 아니지?
아, 왜, 왜 이제 보는 뭐야?
아, 아니잖아! 야, 너희들 빨리 집에 가! 집에 가! 나 안 해! 못해요! 가, 가, 가!
강아지 왜 오늘 안 나왔대?
안 해!
잠깐만!
그냥 뛰어! 안 해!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